짠! 제가 드디어 커피 머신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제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캡슐 커피가 고장이 나서 한 잔 마시려면 한 사오십 분을 기다려야 됐거든요. 결국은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때 큰맘 먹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아, 이거는 한국에서도 팔고 있는 제품인데 당연히 드롱기 제품이니까 이제 전 세계에서 팔고 있는데 막 비싼 제품은 아니지만 전자동이에요. 제가 요번에 세일 때 구매한 가격은 오만 오천팔백 엔인데 이게 지금 현재는 다시 칠만 엔대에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우선 초기 설정을 위해서 제가 이제 막 세척 같은 거를 할 건데 그러면 세척을 해볼까요? 우선 이런 이렇게 앞면에 여기가 물탱크예요. 이렇게 총 물탱크에 넣을 수 있는 물의 양은 일 점 팔 리터라고 합니다. 자, 이제 물탱크 청소는 끝났고요. 어, 이제 내부 청소도 해야 되니까 일단 탱크에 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적당량을 채웠습니다. 이거 넣으시면 끝납니다. 이제 커피콩이 들어가는 이 안부분도 저는 이제, 어, 불이 깜빡이고 있는데요. 초기 설정을 일단 하려면, 어, 스팀구에서 이제 물을 받으라고 써있었거든요. 봅시다. 스팀구에 이 레버를 왼쪽으로. 다음은 이제 물의 경도 측정을 위해서 이렇게 제품 설명서 앞에 보면은 이 경도 측정하는 이 시험지가 같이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시험지인데요. 물의 경도를 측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담은 물에 시험지를 끝까지 담가서 잠시 두겠습니다. 일 분 정도가 지나서 강도 측정이 끝났는데요. 저는 두 칸 정도가 붉게 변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측정한 것대로 기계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험지에서 두 칸까지 있었으니까, 어, 세척 버튼을 오 초 이상 누르시고 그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한 번 더 누르면 두 칸까지, 한 번 더 누르면 세 칸, 네 칸. 저는 두 칸까지 붉은색이었으니까 두 칸을 하고 롱커피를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물 온도를 맞추는 법은 이제 이 에스프레소 한 잔을 꾹 누르고 있으면, 어, 램프에 불이 들어올 거거든요. 자, 이게 약함, 뭐 미지근함, 이게 보통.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높음, 매우 높음이라고 해요. 물의 온도가. 저는 보통으로 해두고 롱커피를 눌러서 설정을 완료하겠습니다. 첫 잔은 세척이라고 하거든요. 우선 이렇게 길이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남편 데려다주고, 어, 스타벅스에 들러서 원두를 사왔어요. 제 픽은 케냐입니다. 직원분이 그 하우스 블렌드라는 그 원두 커피를 시음을 시켜주셨는데 약간 산미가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이제 라이트에서 다크, 로스팅 강도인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진한 걸 좋아하는데 저희 남편은 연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적당히 중간에 있는 케냐 원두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한국에서 지금 저희 엄마한테 마시는 원두를 주문을 해둔 상태인데 이번 주 택배가 조금 늦어져서 일단은 네. 그 초기에 몇 잔은, 음, 약간 새 기계이지만 불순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두세 잔은 그냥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본적인 에스프레소 샷 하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소음이 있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버추오 캡슐 커피를 쓰다가, 어, 전자동은 처음인데 제 기준으로 조금 시끄럽습니다. 이제 버리는 커피니까, 어, 그냥 여기다가 추출을 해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프레소 샷 하나가 사십 그램이 나온다고 하는데 두 잔 정도를 지금 뺀 상태이고 네, 이렇게 램프가 두 개가 들어오면은 다시 준비가 완료가 된 거예요. 밑에 뽑아주시면 이렇게 같이 나오거든요. 초기에 이제 한 두세 번까지는 열어보면 여기 분쇄 레벨이 있어요. 저는 지금 현재 그냥 버릴 용도라서 조금 굵게 갈리게 그 찌꺼기가 이제 긁고 내려오라고 이렇게 했고, 저는 좀, 어, 고소한 맛을 좋아하니까 그라인더를 최대한 일에 가깝게 한 이 정도에 두겠습니다. 이번에는 샷, 어, 하나를 작은 잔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샷 끝나고요. 저는 좀 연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어, 에스프레소 투샷 아메리카노인데요. 크레마는 일단 뭐 당연히 캡슐 커피를 따라갈 순 없지만 이거는 자연스러운 크레마이기 때문에 네, 맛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적당한 산미에 적당히 진한 맛인 것 같아요. 남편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빼서 세척을, 이렇게 스팀봉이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도 이렇게 콩을 가득 채워두고 여기 이제 이렇게 밀폐가 되거든요. 고무 패킹이 돼 있어서 안심하고 많이 넣고 꽉, 꽉, 네, 눌러서 닫아줍니다. 시퐁 모양이 굉장히 어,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거 이제 간단하게 내려봤는데, 이거는 물론 이제 전자동 커피 머신이다 보니까 사실은, 어, 쉬운 편인데요. 이게 캡슐이 이만하거든요, 버추어가. 손 사이즈로 좀 이만한데 이게 그렇다 보니까 커피 원두의 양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리고 동그란 모양에서 이 안에서 이제 회전을 하면서 추출을 하니까 굉장히 크레마, 크레마 층이 많이 생겼고, 근데 그게 저는 맛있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이 머신으로 내린 커피가 맛이 월등히 높습니다. 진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쫙 뽑아낼 것 같은데 이제. 느낌. 가나 신기하지? 우리 집에 새 장난감 생겼다.
야, 장난감 마냥 가서 넌 만지면 안 돼.
새 커피 머신.
누가 감자를 그렇게 해? 난 지금 아직 입에 설탕이 있잖아.